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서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여호와를 사랑하라. 내게 준 계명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부지런히 이웃에게 전하여라. 그러면 내가 짓지 않는 큰 집을 주리라. 내가 심지 않는 과실을 먹게 하리라. 그러나 한 가지 잊지는 말아라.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신 여호와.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서 여호와를 사랑하라. 내게 준 계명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부지런히 할렐루야 이웃에게 전하여라. 그러면 내가 짓지 않는 그 집을 주리라. 내가 심지 않는 과실을 먹게 하리라. 그러나 한 가지 잊지는 말아라. 죄인된 나를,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신 여호와를. 할렐루야. 말씀.